오늘 우리는 역대상 사 장 구 절로 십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한 번씩은 그래도 듣거나 아니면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 말씀 야베스의 기도라고 해서 어, 많은 또 믿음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성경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느 집에 가보면요, 이러한 성경 구절 그 패로 이 야베스의 기도가 기록되어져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벽에 걸어놓고 항상 이 말씀을 묵상하며, 아, 나도 이 야베스가 드렸던 이 기도처럼 아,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고 싶은 그런 소망을 담는 아, 그러한 아, 모습도 보게 됩니다. 오늘 봉독한 이 역대상 사 장 구 절로부터 십 절, 이 야베스라고 하는 사람, 야베스라고 하는 인물은요, 어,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어, 이 역대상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역대상 말씀을 보면 어, 쭉 일 절부터 시작할 때 족보의, 이스라엘의 족보의 기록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내용들이 나옵니다. 족보, 우리가 생각할 때 참 따분하잖아요. 뭐 누구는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하면서 창세기에도 있고 또 역대상에도 있고 역대기에도 있고 하면서 족보가 쭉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말씀을 보면서 왜 우리가 족보를 중요하게 여기느냐, 어떠한 사람인지 어떠한 가문인지를 그 기본적인 바탕을 아는 것이 우리 가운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근본, 우리의 기본, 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바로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써 우리의 기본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근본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요, 오늘 야베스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고 있는데, 야베스는요, 이스라엘 족속, 족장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야베스에 대한 기록이 그렇게 많이 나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짤막하게 오늘 소개가, 소개가 되고 있어요. 우리가 그냥 짐작컨대 야베스, 이스라엘 족장의 한 사람, 즉 이스라엘은요, 우리가 알다시피 가정에서 신앙교육을 합니다. 그래서 신앙에서 그 부모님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을 잘 믿고 잘 경험했는지에 따라서 그 자녀들이 하나님에 대한 꿈과 비전들, 소망들을 더욱더 간절하게 품고 살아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의 역사를 쭉 보면요. 그래서 성경에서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배우게 하고 하나님을 경험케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부모의 신앙, 또 그 위에 조상의 신앙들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기본적인 신앙의 밑바탕을 이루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강조하면서 그것을 또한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기록된 이 야베스는 그렇게 자세하게 뭐 그 가문이 어떻다, 뭐 그가 어떤 신앙 교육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는 없습니다. 그저 하나의 이스라엘의 족장 중에 한 사람으로서 아, 우리가 짐작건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정에서 이렇게 믿음의 어, 교육을 배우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으니까 아, 그렇게 알겠구나. 또 족장의 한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조금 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성령이 충만했던지 아니면 뭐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기다렸던 그 메시아의 소망이 강, 강렬했던 사람인지는 잘 알 수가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읽으면서 말씀을 내가 붙잡고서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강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는지도 우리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이요 또 이스라엘 백성의 족장 중에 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셔서 그 선택한 자들 중에 그 중에서도 족장으로 선택되어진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게 하나님, 하나님께서 볼 때는 선택받아 세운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인간적으로, 근데 일반적인 상식으로 보았을 때 야베스가 드렸던 오늘 봉독한 이 십 절의 말씀, 이 기도가 뭐 무언가 또 영적인 깊이가 있어서 영적인 의미가 있어서 하나님 앞에 정말 큰 뭔 어떤 믿음에 바라고 소망하는 것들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나? 우리가 살펴볼 때 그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어찌 보면 오늘 우리가 봉독한 이 야베스의 기도, 이것을 살펴보면 지극히 우리와 다르지 않은, 그저 어찌 보면 더 인간적인 자기의 삶을, 자기의 지정을, 자기의 지금 환경들을 하나님 앞에 구하고 아랬던, 어찌 보면 우리와 별반 차이 없는 그러한 기도를 드렸던 사람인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짤막한 기도 가운데 왜 우리가 이 야베스의 기도를 중요하게 여기느냐 라고 하는 거예요.
어찌 보면 인간적인 기도, 자기 삶의 기도, 삶에 대한 그 소망을 담은 기도, 그렇게 기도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오늘 야베스의 기도가 얼마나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는지 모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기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거추장스럽게 아니면 화려하게 미사여구를 들여서 기도해야지만 하나님께서 기도를 잘 들어주신다고, 또 우리가 어떻게 뭐 좀 남들이 듣기 어려운, 이해하기 어려운, 정말 어려, 어려운 신앙적인 메시, 어, 단어들을 써가면서 기도해야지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겠지라고 하는 생각들은요, 잘못된 생각인 것을 우리는 깨닫고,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바라고 소망한 것들을 하나님을 의지하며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야베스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잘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야베스는요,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면서 그 기도로 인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렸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오늘 야베스를 성경에서 소개할 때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구절에 보니까 야베스는 그 형제보다 더 귀중한 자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더 귀중한 자다. 형제들보다 더 귀중한 자. 왜 형제들보다 더 귀중한 존재, 더 존귀한 자라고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 앞에 특별히 선택받은 백성들이 누구라고요? 유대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똑같은 존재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똑같은 선택받은 자, 똑같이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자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형제들 중에 저 존귀한 자였을까? 왜 형제들보다 더 귀하게 여김을 받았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오늘 뭐 다른 것을 다 떠나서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오늘 성경을 우리가 짤막하게 보았을 때 이 야베스가 족장의 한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사람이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요, 하나님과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과 만나는 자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과 만나냐, 하나님과 만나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모세를 볼 때 그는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갔던 사람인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만나러 나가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는지 않았습니까? 물론 자기의 마음에 너무 불붙는 열, 그러한 화가 치밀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화를 참지 못하고 자기의 의지대로 했던 것 때문에 그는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기는 하였지만 그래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만나러 갔던 사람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갔던, 기도하며 나갔던 사람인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과 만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인가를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선택받은 사람들 중에 더 존귀하게 여기, 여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을 만나기에 힘쓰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더 존귀하고 귀하게 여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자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더 귀하게 쓰임받는 자, 더 귀하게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여김을 받는 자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자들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자리를 힘써서 또 그것을 그 자리를 소중하게 생각하며 그 하나님을 만나러 가기 위하여 노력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더욱더 존귀하게 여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나아가는 것, 기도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베스의 기도를 보면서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 나도 비록 내 생활과 내 삶이 그렇게 어렵고 힘들지만 야베스처럼 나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그냥 나의 있는 것들을 기도하며 소망하며 나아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야베스처럼 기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을 품는 거예요. 여러분, 야베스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야베스, 무엇인가 좋은 이름, 좋은 뜻을 가진 이름으로 생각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름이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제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저희 아버님께서 저를 이제 이름을 지어주셨는데 한자로, 저희 때는 뭐 다들 한자로 우리 아들도 그렇고 뭐 한자로 많이 써서 이름을 지었잖아요. 그러면서 한자의 의미를 담아서 이름을 지습니다. 제가 범식인데 넓을 범자에 심을 식자를 썼습니다.
그래서 넓게 심으라는 의미로 이제 그렇게 이름의 뜻을 지어주셨습니다. 즉 넓게 심으면서 넓은 의미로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 심기를 바라는 마음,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증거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지어준 줄로 믿습니다. 저희 아들 영준이는요, 준할 준자에 아, 영, 아, 영광 돌릴 준비된 자로서 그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영준. 하솜이는 하나님의 솜씨, 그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우리가 자녀의 이름을 지을 때 그냥 허투루 짓지 않습니다. 그냥 듣기 좋은 이름을 짓지 않습니다. 무엇인가 의미를 담아서 이 자녀가 어떻게 자라날지, 어떻게 자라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기도하면서 우리가 이름을 짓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야베스도 마찬가지예요. 그 어머니가 야베스 이름을 지을 때 어떤 의미로 그 이름을 지었을까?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귀중한 자야. 그러면 야베스의 이름이 뭐 하나님 앞에 존귀함을 얻는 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 이런 이름의 뜻이 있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요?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라고 하는 뜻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 아들의 이름을 졌는데 그 이름의 뜻이 내가 수고로이 낳았어. 그러니까 힘들게 낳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렵게 낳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렵게 낳았으면 그러면 더 존귀한 자로서, 더 귀한 자로서 이렇게 자라되기를 소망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야베스 이름의 뜻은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즉 쉽게 말해서 얘 이름은 고통이야. 얘들은 얘 이름, 어, 얘는 힘듦이야. 야베스 내 아들의 이름은 귀중한 자지만 얘 이름은 고통이야. 고통, 힘듦이야, 어려움이야, 근심이야, 걱정이야 라고 하면서 그런 이름을 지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이름을 받은 이 야베스, 그 이름의 뜻을 생각할 때마다 사람들의 시선들과 자기 자신이 얼마나 그 이름의 그러한 콤플렉스, 콤플렉스나 노이로제로 이제 살고 있었겠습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이름을 잘못 지으면 굉장히 주변의 사람들한테 놀림거리도 되고 또 그 이름을 가지고 딱 이렇게 막, 어? 좀 싫은 소리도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야베스도 어찌 보면 하, 내 이름이 고통이래. 어, 하나님, 어, 엄마는 왜 나를 그렇게 수고로이 여겼다고 해서 그러면 좀 반대 의미로 좀 어, 그래, 너는 고통스럽게 낳았으니까 넌 잘됨이야. 너는 기쁨이야. 어, 너는 희망이야. 넌 소망이야. 이렇게 이름을 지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이 야베스도 자라면서 아마 그 이름에 노이로제를 갖고 콤플렉스를 갖고 살아갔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면서 그가 자라나면서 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다, 저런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들을 가정교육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고 경험하게 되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나아가는 자로 되어지지 않았을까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야베스는요, 내 삶이 고통이야, 내 삶이 어려움이야, 내 삶이 힘듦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자연스럽게 아, 내가 고통 가운데 살아가려면, 이 고통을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 힘들고 어려운 삶을 벗어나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라고 그렇게 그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고통을 이길 수 있는 것, 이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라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선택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이 나의 삶을 이 고통 속에서, 이 어려움 속에서, 이 힘듦 속에서 나를 건져내 주실 수 있는 분이야 라고 그는 자연스럽게 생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요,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야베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내 삶이 고통 가운데, 힘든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이 이름이 변하여 이제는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영광이 되어지는 삶을 그는 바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기도가 어떤 기도예요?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소서라고 그렇게 그는 기도했습니다. 내 지경이 넓어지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와주소서. 내 지경이 넓어지고 나를 항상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지금 내 이름의 고통이, 내 이름의 뜻이 고통인데 나로 하여금 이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내게 있는 이 근심, 이 고통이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즉 내가 있는 이 이름의 이 의미가 이제는 하나님, 하나님의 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셔서 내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게 하시고 오히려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이제는 이 고통의 삶이 변하여 내 지경이 더욱더 넓어지고 주의 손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가는 곳곳마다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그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쉽게 말해서 내 삶은요, 내가 할 수 없어요. 하나님, 내가 아무리 고통 가운데 이 고통을 벗어나고 내 힘든 상황들을 벗어나려고 하고 근심거리를 없게 만들려고 하지만 하나님, 저는 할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지켜주셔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와 함께하여 주셔야 합니다라고 그는 그렇게 고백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기는 삶을 그는 드렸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야베스의 기도가 우리에게 큰 은혜와 감동과 감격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짤막한 기도, 그 마음의 소원과 하나님만을 인정하는 그 믿음을 보시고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에 어떻게 하셨다고요? 응답해 주시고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의 기도는요, 너무나도 간절한 기도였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성경에서 하나님께 아뢰어 아뢰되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원문을 보면 하나님께 아뢰 때 그는 그저 우리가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나를 붙잡아 주세요. 주님 내 지경을 넓혀주세요. 주님 나 아님 주님 어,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서 내 근심을 없애주세요. 이 환난을 없애주세요. 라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원문을 살펴보면 그는 소리 높여 부르짖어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것을 토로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매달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도 이렇게 야베스처럼요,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매달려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하며 우리 삶을 맡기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원하신다면, 하나님께서 행하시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원하신다면, 내가 비록 지금 나의 상황과 여건들, 내 힘과 능력으로 행하지 없는, 행할 수 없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맡기오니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나를 온전케 하여 주셔서 내가 가는 그 걸음걸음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더욱더 창대케 하시며 형통케 하여 주시며 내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선을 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내 삶 속에서 지금 고통과 환난과 역경과 어려움과 시련과 근심과 걱정들이 있다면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내게서 벗어나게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평안과 감사로 하나님을 찬송하며 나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그는 그렇게 기도하며 끊임없이 하나님만을 붙잡고 하나님만을 찾았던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어머님은 나의 이름을 고통 가운데 나를 낳았다고 해서 나의 이름을 고통과 근심이라고 하는 뜻으로 이제 지었다 할지라도 그것을 바꿀 수 있는 분, 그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오니 하나님, 나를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오니 하나님 나의 모든 삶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라고 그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갔던 것입니다. 야베스 그가 한 일 때문이 그가 한 일 때문에 우리가 야베스의 기도 위대하다라고 또 우리 가운데 그 기도처럼 우리도 기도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로 그가 기도한 것이 하나님 앞에 응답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 삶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기 때문에 오늘날 그의 이름이 우리 가운데도 기록, 기억되어져 있고 우리 또한 야베스처럼 기도하기를 바라고 소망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 원하신다면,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일하시기를 원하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 세워주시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 내 지경을 넓혀 주옵소서. 나를 이곳에 보내시고 나를 이곳에 세워주신 하나님의 뜻, 내가 그 뜻대로 순종하며 하나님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사오니 하나님 나로 하여금 나의 밟는 이 발, 이 걸음걸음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더욱더 넓어지고 또 더 큰 일을 행하며 더 큰 소망 가운데 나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나의 삶 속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근심과 걱정과 어려움과 슬픔이 사라지게 하셔서 오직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이 이루어지는 거룩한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라고 고백하며 나가는 우리의 믿음의 모습, 믿음의 생활이 우리 가운데 뒷받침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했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아, 난 기도했으니까 하나님께서 다 응답해 주실 거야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맡기고 또 우리의 삶을 드리면서 우리가 행할 바들을 온전히 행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야베스, 너무나도 짧은 기도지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신 그 은혜가 우리도 야베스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들, 하나님 앞에 소망하는 것들, 하나님 앞에 바라는 것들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더 큰 일들을 행하는 거룩한 주님의 자녀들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날마다 고백되어지고 증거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날마다 풍성하게 열매 맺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